네, 오늘 같이 보는 말씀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사 장 일 절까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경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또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러진 범죄한 자들에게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 아니냐? 이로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예, 일 절까지입니다. 예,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의 길이, 그 길이는 얼마나 될까? 믿음이 얼마나 지속될 수 있느냐 하는 그런 질문이에요. 한번 가진 믿음은 영원할까? 예, 영원까지는 뭐 우리가 헤아리, 헤아릴 수 있는 단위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질문을 좀 바꿔볼 거예요. 한번 가진 믿음은 죽음까지 지속되는가? 이런 이제 질문으로 우리가 던져봅니다. 여기 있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성도들, 죽기까지 정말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을 거냐? 좀 아, 듣기가 이렇게 아, 뭐 편한 질문은 아닙니다. 배신이요? 아, 우리가 왜 배신을 합니까? 죽기까지는 사실은 그 우리가 뭐 어, 믿음을 지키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은 오늘 성경을 보면요, 굉장히 놀라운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어요. 우리의 믿음의 길이가 하루도 못 간다. 하루도 못 갈 수 있다. 그걸 경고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삼 절의 말씀 시작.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너희 중이라는 거요? 이 십이 절에 나오는 우리가 먼저 읽었지만은 형제들을 얘기합니다. 형제들. 아니, 형제들로 불리는 사람들 가운데 누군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날 성도들보다도요, 옛날에 형제들로 불린 사람들은 훨씬 훨씬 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 당시에는 세례도 아무에게나 주지 않았어요. 그리고 신앙의 핍박이 아예 육체에 가해지던 그런 시대를 이 형제들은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회도 뭐 대형교회 이런 게 없고요. 조그만 교회들, 집에서 모이는 그런 교회들로 이제 이루어졌던 그런 시대였는데, 이런 시대에 형제들이라고 부르는 건 가볍게 부르는 일은 아니죠. 그런데도 그러한 진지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그 길이를 히브리서에서 얘기할 때 하루 상간에 뒤집힐 수가 있다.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도 악한 마음으로 죄 유혹에 빠져서 완고하게 마음이 변할 수가 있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그럴 리가 없어요 하고 자신할 수 있겠는가? 십삼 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라고 했잖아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우리가 걸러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모든 것은 다 우리 각 사람에게 주시는 경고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예외가 없습니다. 뭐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항변할 수도 있겠죠. 아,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인데 뭐 줬다 뺐다 하셨겠습니까? 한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 아니에요? 이렇게 이제 항변을 하겠죠. 물론 맞아요. 그 사람의 말은 절대적인 진리입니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에요. 하나님은 이랬다 저랬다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 사실로 인해서 죄를 조심하지 않는다. 나는 구원 받았어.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지 않고 죄를 조심하지 않고 그저 그냥 내맡기는 정도로 세상이 하자는 대로 살고 있다. 그거는 자기가 믿는 바대로 안 사는 거 아니에요. 믿는 바대로 살지 않는 그것이 그에게 구원이 없다는 증거라는 거예요. 증거다. 왜 예수님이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고 하셨을까요? 왜 이런 말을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한 사람은 굉장히 많은데, 그렇지만 그 말씀의 뜻에 부합해서 사는 사람은 너무나도 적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신 거거든요. 하나님의 택하심이라는 거, 하나님의 선택, 하나님의 구원, 이런 것은 사실 믿음으로 확인되는 것 같지만 그러나 믿음을 따라 사는 행위로 확인이 되는 것이다. 예를 들어 볼까요? 결혼식 때 이제 청첩장을 받았습니다. 청첩장을 받았어요. 아, 이거 뭐야. 별로 갈 마음도 없고 그냥 가서 밥이나 먹고 올까? 아, 그래도 미안하지. 예, 이렇게 갈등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우, 그 결혼식 정말 기다렸어. 그 어, 집사님의 딸 아들 정말 이때 결혼하는 거 너무나도 축복이 되는구나. 내가 가서 축복해줘야지 하고 마음으로 준비하고 또 가서 옷도 깨끗하게 입고 어, 이렇게 예복을 준비하는 그런 사람하고 참 우리가 굉장한 차이를 느끼잖아요. 사실 사람의 결혼식이라면은 어, 청첩장 받고 심지어 안 갈 수도 있어요.
뭐 안 간다고 해서 뭐라고 어, 한마디 들을 수는 있겠지만 아무튼 그거는 나의 선택입니다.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결혼식, 하나님의 결혼식에는 그것도 내가 결혼 당사자예요. 청첩장 받은 손님이 아니라 결혼 당사자인데, 아니 그날이 닥쳐가지고 그냥 이 모습으로 아무 준비 없이 간다? 결혼식이 있는 것을 아는 정도가 아니고 결혼식이 있는 것을 믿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사람이 이 땅에서 순간순간 그 결혼식을 알고 살면서도 신랑을 바꿔요? 또 등불에 기름도 없어요? 예복도 없이 그냥 내 맨모습으로 나타납니까? 아니 세상 결혼식에도 그런 모습은 용납을 못합니다. 신부가 그냥 입던 옷 입고 나오면 그 용납이 되는 모습이에요. 하물며 다시는 땅으로 돌아갈 수 없는 그 죽음 이후의 현장에서 나타내 보이는 건데, 그런데 어떻게 그 모습으로 그냥 맨몸으로 나타나는 것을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 수 있겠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도대체 무엇을 믿은 거예요, 그 사람은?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그랬어요. 그런데 또 어떤 사람은 행함을 자꾸 얘기하면은 거기에 막 알러지 반응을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자기가 무슨 사도 바울도 아닌데 사도 바울 같이 되는 모양 막 저주스러운 비판을 어, 붓기도 합니다. 무슨 행함입니까? 예? 종교개혁의 의로 오직 믿음이라고 했는데. 그런데 그렇게 막 따지고 들고 비판하고 하는 그 자체가 사실은 하나님의 진노를 살 태도인데 그것도 모르고 그냥 엄청난 비판을 쏟아내는 사람도 있거든요. 사실 굳이 행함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아도 돼요. 성경에 그것을 사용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럼 행함을 얘기 안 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 버전 일이 있고 믿음 버전 이가 있는 거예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유명한 말씀이 있어요. 로마서 어, 일 장 십칠 절, 이게 오직 믿음이 출발한 핵심 구절입니다. 거기에 뭐라고 써 있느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믿는다 하는 그거, 그죠? 믿는다 하는 그것이 그 믿음 바 바라는 표대에 이르게 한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멈춰 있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는 거예요. 믿는 바로 끌어가는 거예요. 믿음이.
멈추는 것이 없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그 믿음 바에 이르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뭐라고 했어요? 살리라. 산다는 게 행동이지요. 그게 어디 개념입니까? 행위라는 거예요. 이 오직 믿음이라는 그 핵심 구절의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조차도 행위 없이 복음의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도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누구라도 자기 이 자신을 점검할 것은 나는 믿음뿐인가 아니면 그 믿는 바대로 살고 있는 모습이 있는가? 그걸 우리가 분명하게 우리 자신 안에서 확인할 수가 있다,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는 바대로 사는 모습이라는 것은요, 이 대충대충 설렁설렁은 없어요. 절대로 없습니다. 십사 절에 보게 되면, 오늘 말씀으로 돌아와서 십사 절에 보게 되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예, 여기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이란 조건이 달려 있습니다. 아, 왜 이런 말을 하셨을까? 그 이유는 너무나도 어, 자명합니다. 믿는 바대로 살지 못하게 만드는 많은 일이 있는데 그게 엄청나게 이, 이 큰 세력이기 때문에 견고히 잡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견고히. 믿는 것을 꽉 잡고 있지 않으면 나의 믿음에서 나를 떨어뜨리려고 하는 그 세력이라는 것은 사람의 능력으로 사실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유혹이 될 수 있다. 여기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어, 염려하라는 말이 있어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어, 떨어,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니, 어떻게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 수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까지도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믿음에서 떨어져 나온다고 하면은 얼마만큼이나 그 죄의 유혹이 심할 것이며 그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세상을 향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가늠해 볼 수가 있잖아요. 믿음이 힘을 잃으면 그 믿음의 자리를 대신 채우는 것이 있는데 그게 십이 절에 악한 마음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악한 마음. 악. 악이라고 하니까 뭐 예, 독한 마음을 푸는 것 같고 피눈물도 없는 그런 마음을 갖는 것 같은데 그런 게 아니에요. 선과 악의 큰 차이가 있어요. 선이라는 것은 관계하는 겁니다. 나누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우리 모든 성도와 함께. 이게 다 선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악은 내 중심이 되는 거예요. 나로 돌아가는 거예요. 내 자신으로. 그게 바로 악한 거기 때문에 이 악한 마음이라는 것은 내 세계의 생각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개방된 마음이 닫혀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이었던 마음이 바로 나의 중심으로 다시 바뀌어버리는 것. 이게 바로 악한 마음을 품는 것인데 이 악한 마음은요, 얼굴의 표정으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스케줄로 드러납니다. 삶의 스케줄.
십삼 절에 보게 되면요, 여기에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기에 권면의 내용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텐데, 이 권면의 내용을 보게 되면 거기에 스케줄이 있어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 히브리서 십 장으로 한번 옮겨가 보세요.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에 도대체 어떤 권면을 해주는 것일까 하는 내용을 소개를 해주고 있는데, 십 장 이십삼 절부터 해서 이십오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예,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예, 여기에 보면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했는데, 여기에 그 어, 권한다, 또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 그리하자 하는 거기에 핵심이 뭐냐면 모임이에요. 모임. 함께 만나는 거라는 거예요. 영어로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Neglecting to meet together. 함께 만나는 걸 태만히 하지 말아라. 또 다른 성경은 Let us not give up the habit of meeting together. 우리 함께 만나는 습관을 포기하지 말자. 이렇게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만나는 것이 우리에게 습관적으로 돼야 되는데 이 습관을 포기하는 어떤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한 주 안 나와요. 두 주 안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두 주, 세 주, 한 달 이렇게 안 나오다가 안 나오는 것이 이제 나오는 것보다 더 많아지고 그게 습관이 되는 거예요. 이 성도들의 만남이 그러한 사람의 그러한 습관을 고쳐준다는 거예요. 그러한 사람의 느슨해졌던 마음을 다시금 하나님께로 모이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악한 마음의 치료책이 성도들과의 만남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을 만나게 하시는 그 횟수가 그렇게 많은 게 아니잖아요. 일주일에 한 번 안식하여라, 내 안에서. 그런데 우리는 그것도 고작 그냥 세네 시간으로 끝내버리잖아요. 그런데 그 세네 시간 이 안에서도 우리의 마음은 자꾸 다른 데로 분주해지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오늘 히브리서는 하나님이 그렇게 일주일에 한 번을 만나게 해주신 것으로만 끝나지 않고, 아니 어떻게 만남의 주기를 일주일에 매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라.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예배를 드리겠지만은 아니 어떻게 매일 만나서 권면을 한다는 것인가. 이런 어떤 우리의 마음속에 좀 의심이 들고 또 의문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게 가능하냐 불가능하냐 이거를 따지기 전에 그렇지도, 그렇지 않게 되면은 죄의 유혹에 빠질 수 있다는 이 사실을 먼저 우리가 정확하게 마음속에 기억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죄의 유혹에 빠지면 완고하게 된다는 이 경고의 말씀까지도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해야 되고, 하루 저녁 지나서 완고하게 될 수 있는 이런 위험성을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할 때에 현실적으로는 만날 수 없는데 하나님 말씀이 어떻게 만난다고 할 수 있을까, 얘기했을까 하는 그 질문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야 돼요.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해결책이 오늘 십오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나옵니다. 십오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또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셨느니. 예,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예, 오늘이란 시간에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은 들려주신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시는 거예요. 여기 성경에 일러스되라는 말은요, 뭐 성경을 인용했다는 표시로 기록된 것이 아니라 히브리서 기자도 하나님의 음성을 어디서 들었느냐, 그 출처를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에 일러스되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이 말씀조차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지금 듣고 있다라는 것을 표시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히브리서 기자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식이었고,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방식이 바로 이것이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성경에서 듣는 것, 그것이 사람의 마음이 완고하게 되지 않는 길이다. 그리고 여기 성경에서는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이 역사상에 살게 했던 모든 하나님의 성도들의 음성을 여기서 또 듣는 거예요. 우리 신앙의 열조들의 음성도 여기서 매일 만날 수 있는 것이고 그들의 권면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이다. 이게 죄의 유혹을 뿌리치는 하나님이 제시하신 가장 실제적인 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성경 말씀을 펴놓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은 시작이다. 왜요? 십육 절의 말씀으로 가보면은 이 구약의 백성들이 어떤 태도를 보였느냐에 우리가 그 실마리를 알 수가 있는데, 듣고 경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이 구약 백성들이거든요. 듣고 경노하게 하시던 자가 있었다. 광야 백성들. 이게 어울리지가 않아요. 한 쌍으로 어울리는 쌍이 아닙니다. 듣고 순종했다 이러면 되는데, 듣고 경노하게 했다? 아니, 그 원인이 뭐야? 아니, 들었으면은 따라야 되는 거 아닐까? 그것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라는 말 속에 포함이 돼 있죠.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듣긴 했어요. 그런데 따르려고 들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또 상황만 힘들어지면은 하나같이 다 자기 중심으로 또 돌아갑니다. 악한 마음에 자기 자신을 내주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지 못하고, 예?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지는 이유를 만드는 거예요. 아니, 내가 믿었는데 하나님 왜 안 하세요? 어? 그거 왜 안 하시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도대체? 그래서 믿었는데 안 하시는 하나님을 가서 항변을 하는 겁니다. 믿음을 그런 재료로 사용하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주셨습니까? 멸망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도 안 어울리는 말이에요. 이게 한 쌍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멸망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한 쌍으로, 한 쌍으로 어울릴 수 없는 말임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여기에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했다. 누구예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믿지 아니함으로 들어가지 못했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질문을 던져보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으로 불리면 백 퍼센트 천국입니까? 그, 그리스도인으로 다 불려요. 성도님, 집사님 다 불리는데 그럼 백 퍼센트 천국이 보장이 돼 있습니까? 형제 자매로까지 불리면은 구원이 보장돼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십이 절의 말씀은 존재할 수가 없어요. 십이 절의 말씀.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않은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이런 말씀을 아예 하지를 마셔야죠. 근데 왜 이런 말씀 하셨습니까? 우리 자신을, 우리 스스로가 자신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에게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자신의 모습을 드려야 됩니다. 말씀이 오늘 이 시작이 되고 오늘 삶의 이 모든 동행이 되고 그리고 순종이 오늘의 마무리가 되기 위해서 우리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갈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십사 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그랬잖아요. 끝까지 견고하게 잡고 있으면. 그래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이 말씀을 실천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바 그 해결책 뭐예요? 서로 만나라. 만나서 하나님을 예배하여라. 그리고 서로 격려해라. 그래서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는 것을 막아라. 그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걸 이기는 힘을, 이 죄의 유혹을 이기는 힘을 교회 안에 우리의 만남 속에 주셨기 때문에 이 만남을 그냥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는 그런 정도로 취급할 것이 아니라 나의 생명과 나의 신앙을 지켜가는 자리로 우리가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성경 안에서 물론 하나님을 만나죠. 성경 안에서 열조를 만납니다. 그러나 교회 예배 때 성도들을 만나고 또 우리 삶의 터전으로 나가서도 거기서도 신앙인들을 만나서 서로 함께 권면하고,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에요. 사실은 가장 먼저 죄의 유혹에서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성도들과의 만남을 소중히 여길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이 서로 서로에게 이렇게 믿음을 지켜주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연결시켜 주셨습니다. 홀로는 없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강남 새순교회 정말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우리를 만나게 하시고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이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실 텐데, 그 교회를 세워가는 그 중심의 목적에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그리스도의 그 잔치에 참여하기까지 서로를 지켜주라 하는 그 목자의 책임을 맡기신 것을 믿고, 우리 서로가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 권면하고 또 만남의 축복을 누리고 그리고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어디를 가봐야 우리를 환영할 곳이 어디일까? 하나님, 아무도 우리를 환영할 곳이 없는데 주님께서 이 교회에서 우리를 환영해 주시고 또 서로 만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서로 살피게 하시고 천국까지 갈 수 있는 여정의 동행자를 붙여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우리가 얼마나 우리 중심으로 자꾸만 돌아오려는 마음의 유혹을 받기가 쉽습니까? 오늘 말씀을 따라서 정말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우리가 매일 피차 권면하게 하시고 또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모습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하루가 멀다 하게 서로 그리운 존재들입니다. 아버지, 기도 속에서 만나게 하시고 또 서로 만나 공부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함께 예배하게 하시고 또 세상 방황하는 사람들 영혼들을 우리 주님께로 이끌어와서 그들 또한 함께 하나님 나라 여정을 함께 가는 동행자들로 삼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주님이 행하십니다. 우리의 믿음은 아무것도 아니오나 하나님이 모든 것을 행하실 줄 믿사오니 모든 것을 모든 것을 능케 하시는 하나님께 맡기고 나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